저는 여러분과 똑같은 꿈을 갖고 있습니다. 세상이 좀 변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거 아니잖아요? 아니잖아요? 전라북도 현실도 그렇고 대한민국 현실도 그렇고 한반도 현실도 그렇고 좀 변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결국 해답은 뭘까요? 정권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. 예? 정권 바꿔야 되잖아요. 예? 제가 출마한 건 다른 거 없습니다. 예? 이 정권 좀 바꿔야 되겠다. 근데 그냥 있으면은 바뀔지 아닐지 확신이 없어. 나라도 들어가서 좀 보태서 정권을 좀 바꿔야 되겠다. 저기 있는 저 이재명 대표의 멘토인 이한주 박사하고 손잡고 반드시 지금 현재로서는 이재명밖에 대안이 없잖아요. 윤석열 정권 끌어내리고 이재명 정부를 만들어야 되겠다. 이것 때문에 출마했다 이 말씀이에요. 제가 대한민국을 위해서, 전라북도를 위해서 이 정권을 빨리 끝내는 것이 이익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서민경제 파탄 내고 대한민국 평화 파탄 내고 대한민국 수출도 줄잖아요. 무역도 줄잖아요. 경제성장률도 줄잖아요. 잠재성장률도 파먹고 있잖아요. 인구도 줄잖아요. 뭘 가지고 윤석열 정권을 앞으로 3년을 더 기다린단 말입니까? 이번에 그냥 이겨서는 안 돼요. 압도적으로 크게 이기려면 전라북도가 100% 똘똘 뭉치고 호남에서 수도권으로 북상해서 민주당이 압승하도록 여러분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 힘으로 조기에 이 정권을 끌어내리는 것이 대한민국의 국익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동의하지 않습니까? 다른 건 몰라도 제가 정권과 싸우는 데에는 제가 잘 싸웁니다. 저도 일가견이 있습니다. 지금 민주당 우리 후배들 좀 안타까워요. 좀 결기를 보이고 좀 싸워주면 좋겠는데 지금은 싸워야 할 때다 이 말이야. 싸워야 할 때. 뭘로 싸우냐? 백색 독재, 연성 독재, 대통령 한 사람한테 권력이 집중돼 있고 수사권 검찰을 가지고 국민들을 협박하고 겁박하고. 아니, 대한민국 검사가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 받는데 한 80명을 2년 넘게 동원해서 수백 차례 압수수색하고 소환하고 체포영장 발부하고 이런 놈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이런 정적 죽이기가 어디 있습니까? 이거 잘못된 독재국가 아닙니까? 이거 끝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전라북도 홀대를 넘어 천대입니다. 천대. 지금 17개 시도 다 예산이 올라갔어요. 국가 예산이 해마다 올라가지 않습니까? 단돈 1,000원이라도 해마다 예산이 올라가는데 딱 전라북도만 예산이 줄었어. 가만히 있어. 전라북도 도민들이 밟으면 잭소리라도 악소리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근데 조용해, 조용해.
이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엊그제 뭐 윤 대통령이 온 거는 환영할 일이지만 또 거기에 또 국회의원은 막 입을 틀어막고 밖으로 드러내고, 이거는 일개 국회의원을 드러낸 게 아니라 전라북도 도민을 입을 틀어막고 밖으로 내동댕이 친 거나 똑같다 이 말이에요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그 의원을 끌어낼 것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야 이것이 대한민국이 사는 길이다, 전라북도가 사는 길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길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까 김의겸 의원 잘 싸운다, 같이 또 전북의 대변인 하겠다. 그렇게 해서 저와 여러분의 공통 분모, 공통의 꿈, 세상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, 세상이 변했으면 좋겠다. 입신양명의 정치가 아니라 공의 정치, 우리가 믿고 맡겨도 정말로 시민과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정치, 이걸 보고 싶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오늘 빗길에 비를 뚫고 이렇게 오셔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의 마음이 그 주인공입니다. 저는 그 마음에 보답하고 봉사하기 위해서 정말 저의 모든 것을 바쳐서 한번 돌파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